오늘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으로도 알려진 야고보. 근데 잠깐 헷갈리지 말자. 제자 야고보만 해도 큰 야고보, 작은 야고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 이렇게 셋이나 있음. 오늘은 그 중에서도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 교회의 리더가 된 인물 얘기해봄. 처음엔 예수님 동생이라면서도 우리 형님 메시아라고 글쎄 하고 잘 안 믿음. 지세대식으로 말하면 형이 갑자기 세계적인 인플루언서 됐다고 하는 반응 키읔키읔. 그런데 부활 이후 모든 게 뒤집힘. 야고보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믿게 됨. 그리고 초대교회에서 완전 든든한 리더로 변신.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 야고보. 사람들이 막 의논하러 오고 신앙 지침서 같은 편지도 씀. 특히 야고보서. 읽어보면 핵심은 간단함. 말만 믿음 말고 행동으로 보여줘. 와, 요즘 말로 치면 말보다 실천. 딱 그 느낌임. 믿음은 입으로 떠드는 게 아니라 손발로 인증하는 거라는 거지. 그리고 별명도 있었음. 의인 야고보. 기도를 너무 많이 해서 무릎이 낙타 무릎처럼 딱딱해졌다는 전설도 있음. 지세대 언어로 번역하면 완전 기도 만렙 유저. 결론. 야고보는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타이틀로 특별해진 게 아님. 처음엔 의심했지만 부활의 주님 만나고 삶이 백팔십 도 변한 케이스. 그리고 믿음을 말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준 사람. 혹시 너도 오늘 믿음 그냥 말뿐 아닌가 고민한다면 야고보가 이렇게 말할 거임. 말로만 하지 말고 한번 살아봐. 믿음은 라이프 스타일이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누르세요.